제가 손예진이라는 배우를 옛날에 좋아했습니다. 근데 이 배우는 지금 현빈이라는 잘생긴 남자 배우와 결혼했습니다. 제가 옛날부터 손예진을 좋아했지만 이 여자는 저의 여자친구가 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손예진이 현빈이라는 남자와 결혼한 거에 대해서 저는 아무런 질투심도 없고 아무런 어떤 저항감이 없습니다. 내가 그 여자를 매우 좋아했어도 나의 여자가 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즉 손실감이라는 것은 무엇을 가져야만이 손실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손실감을 얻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가져야만 합니다. 즉 있던 것을 잃어버렸을 때 손실감을 느끼지 원래 없었던 거에 대해서는 손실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러한 손실감 여러분만 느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을 버린 X도 똑같습니다. 그가 여러분을 가졌습니다. 이제는 그의 선택에 의해서 여러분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왜 손실감을 느끼지 않고 여러분만 느낄까요? 그것은 여러분은 통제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즉 여러분은 이 사람을 내가 원할 때 다시 가질 수 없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손실감을 느끼는 것이며, 여러분을 버린 X는 언제라도 자기가 원한다면 여러분을 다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은 손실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도 손실감을 주어야 합니다. 어떻게 주어야 할까요? 여러분이 계속 그들에게 찾아가고 연락을 하고 또 그들 앞에 나타나며 그들에게 매우 쉬운 옵션이 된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러분에 대해서 확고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을 그리워하지 않고 여러분에 대한 소중한 가치를 인정하지 않으며 여러분에 대한 손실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그들에게 다가가지 않고 오히려 더 멀리 도망가고 그들에게도 여러분을 그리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들도 시간이 지나면 공허감을 느끼면서 내가 원할 때 여러분을 다시 되찾을 수 없다라는 그러한 불안감을 반드시 느끼는 시기가 옵니다. 그럴 때 그들이 느끼는 손실감은 여러분이 느꼈던 손실감보다 훨씬 확대되고 더 증폭되고 더 공포적으로 그들에게 다가갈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러분한테 연락할 수 있는 기회가 창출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성숙한 메커니즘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여러분이 여러분을 버린 X를 다시 되찾고 싶다면 전략적이 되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여러분의 X에게 다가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나는 너와 애인이었고 나는 너에게 많은 투자를 했으니 내가 너한테 아직은 연락도 할 수 있고 나한테 찾아갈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아닙니다. 왜? 그들이 명분적으로는 여러분을 더 이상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에티켓을 지키며 여러분이 성숙한 모습을 보일 때 역시 여러분의 매력 가치는 올라가는 것입니다. 노컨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재인식하면서 여러분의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노컨택을 더욱 굳건히 만드는 저의 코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